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입니다. 아, 오늘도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제품은 조금 특별한 제품이에요. 어떤 거냐면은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변형을 하는 트랜스포머가 아닌 옵티머스 프라임을 위한 업그레이드 키트이 될 텐데, 근데 이게 제 기존에 보여드렸던 제트 프라임, 제트 윙 프라임처럼 옵티머스 프라임에게 합체가 되는 업그레이드 키트이 아닙니다. 바로 영화 트랜스포머 쓰리에 등장했던 트레일러가 되는데요. 바로 그 무기고가 되는 트레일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긴 말 없이 바로 해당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영화 트랜스포머 쓰리에 등장하는 바로 그 무기 트레일러가 되는데, 와, 정말 극중 그대로 가져왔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퀄리티적인 면에서 정말 대단합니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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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트레일러를 구매하실 때는 무기들이 같이 오지가 않아요. 트레일러만 구매하시면 트레일러만 옵니다. 그래서 이런 무기를 이렇게 이런 방패라든지 무기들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따로 구비를 하셔야지만 제대로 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외형적인 부분을 비교할 대상이 하나 존재하는데 바로 스튜디오에 같이 있었던, 예전에 리뷰해드렸던 바로 그 트레일러. 아, 크기적인 면에서 차이가 지지만 외형적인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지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극중 모습 그대로 따라하기 위해서 완벽한 원형을 이제 띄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음, 원형은 아닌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스튜디오 시리즈에서 이 정도까지 퀄리티 낸 건 정말 대단한 생각을 하고요. 그럼 잠깐 나오고. 자, 이 트레일러의 크기는 일단 어마무시합니다. 옆에 보시면 킹제이더보다 더 커요, 여러분. 아, 진짜 이 제품이 너무 어마무시하게 크기 때문에 이 제품이랑 이제 상호 호환이 가능한 제품이 바로 리더급의 옵티머스 프라임이 되겠습니다. 이제 리더급 옵티머스 프라임을 세워두면은 이제 영화 극중 모습 그대로 재현할 수가 있는데, 아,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도 역시 옵티머스 프라임보다 크죠. 그리고 크기 비교를 조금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리뷰해드렸던 이제 블랙 맘바사의 메가트론을 좀 크기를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트론보다 더 커요, 여러분. 제가 좀 제대로 보여, 이 상태로 보여드리자면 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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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메가트론보다 조금 더 크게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 트레일러 크기 자체가 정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럼 그만큼 안쪽에다가 연결을 하면서 옵티머스 프라임에 대한 모습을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이제 맛깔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메가트론 나오고 옵티머스 프라임 너도 나오고. 자, 일단 이 트레일러의 외형적인 부분을 좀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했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무기는 이제 따로 구비하셔야지만 이렇게 표현을 진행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오, 안쪽에 디테일한 면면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뭐랄까 기계적인 부분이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다 모든 면에 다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막 조금 어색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아, 이렇게 나, 나온 게 맞는 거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아, 제가 무기를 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양쪽에 있는 방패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칼을 이것도 제거. 이거는 이제 영화 이 편에서 옵티머스 프라임이 그 헬리콥터를 찢어버리게 됐었던 그 갈고리인데 무기 파츠 제가 따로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달아놨습니다. 양쪽 하나씩. 또 무기 파츠는 제가 따로 좀 어디다 치워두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무기 없는 이제 트레일러의 모습인데, 여러분 무기가 있고 없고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조금 밋밋한 면은 있지만, 있지만 이 상태만으로도 전시하시는 데는 정말 지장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보세요. 이 상태에서 그냥 옵티머스 프라임만 세워놓으면은 다시 등장해라 옵티머스 프라임! 짜잔. 아, 이미 뭔가 맛이 딱 살아나지 않습니까? 내가 이 제품 구비하면서 오, 이거 너무 괜찮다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트 프라임, 제트 윙 프라임 다 업그레이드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 그런 걸로도 꾸밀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좀 더 극적인 그런 면을 재현하고 싶어가지고 무기 파츠도 따로 구비를 했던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제가 이 트레일러가, 이 제품이 어떻게 트레일러로 변하는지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로 공공이 속으로 들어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랍니다. 이들은 분명 공공이 내부로 들어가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이유도 없이 들어가지는 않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추가 요원들이 파견되어 계단으로 이송한 뒤 공공이에 대한 정밀조사가 진행되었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공공이의 내부는 약 십팔 평 정도의 넓이를 가지고 있었고 처음과는 달리 조금 오래된 아파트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조그만한 창문부터 여러가지 가구들이 놓여져 있었으며 대신 사라진 요원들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분석 결과 공공이 내부의 가구들이 조각난 뼈와 머리카락 등 인간의 신체의 일부로 만들어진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각기 다른 디엔에이를 가진 것으로 확인. 공공이의 동력으로 인해 사라진 요원들이 가구로 재구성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답니다. 또한 텔레비전 한 대와 의자 한 개, 그리고 책 세 권 등등 우리에게 익숙한 물건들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보아 공공이는 흡수한 사람들의 기억까지 흡수함으로써 지구 사람들에게 익숙한 공간과 가구들을 모방하는 것으로 추정 중인데요. 즉 흡수한 사람들을 이용해 사람들에게 익숙한 공간을 만들어냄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을 유인하려는 것으로 보였답니다. 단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실험 결과 인간과 가장 비슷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영장류를 포함한 다양한 동물들은 흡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 심지어 죽어있는 사람도 흡수하지 않으며 오로지 살아있는 사람만을 흡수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에 몇몇 박사들은 어쩌면 공공이가 지구에 대한 정보와 인간이라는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일부러 지구에 떨어진 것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한다고 하네요. 현재 공공이의 흡수격리 조치에 있어서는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먼저 공공이는 항상 충분한 전력이 공급되는 전력 공급 장치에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 이는 공공이를 안정화시키기 위한 조치로 보이며 안정화가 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정확한 현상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혹시라도 정전 사태가 발생한다면 즉시 공공이 근처의 모든 요원들은 대피해야 하며 전원이 재공급될 때까지 차단벽이 내려져 공공이 주변을 완전 봉쇄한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의 사람들을 흡수하는 것은 물론 정신조작 능력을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공공이의 특성상 실험이나 연구를 위해 공공이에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명 이상의 요원이 함께 진입해야 하며 이때 중요한 것은 공공이에게 가까워질수록 감각이 둔해지거나 정신이 왜곡되기 때문에 항시 서로 간의 신체 접촉을 유지함으로써 공공이에게 무력하게 흡수되는 것을 방지해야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공공이는 특이하게도 높은 계급을 가진 요원들의 출입이 금지되는데 이는 공공이가 높은 계급을 가진 요원들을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것이 인정되었기 때문. 공공이는 높은 계급을 가진 요원들만큼은 근처에 있더라도 바로 흡수하려 하지 않고 은밀하게 정신을 조작한 다음 낮은 계급의 요원들에게 공공이에게 접근하도록 명령을 내리게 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내부로 들어오게 만드는 정황이 포착되었답니다. 이에 어떤 이유로든 높은 계급의 요원이 공공이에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평의회 의원 두 명의 동의를 받아야 하며 동시에 일시적으로 자신의 모든 계급과 권위를 포기해야만 공공이에게 접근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후 삼 일간의 격리 및 정신감정에서 이상 없음 판정을 받는다면 원래의 계급을 되찾고 임무에 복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사람을 흡수해 자신의 일부로 만드는 존재 에스씨피 공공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녀석의 정체와 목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공공이에 대한 여러
네, 트레일러 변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변형이 정말 simple of simple합니다. 간단하게 안쪽 파츠 넣어주고 그냥 덮개 덮어주면은 끝. 근데 크기가 와, 일단 옵티머스 프라임 다시 한번 가져와서 보면은 진짜 뭔가 옵티머스 프라임이 이제 서 있다면 이 정도 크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참고로 트럭 변형을 했을 때에도 당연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런 거야, 뭐 가능하지. 왜냐면은 이 제품 자체가 리더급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그대로 이제 트럭에 실은 상태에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가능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 제품 구비를 하시면은 주의하실 점은 단 하나입니다. 크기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수, 이제 수납을 하셔야 돼요. 솔직하게 이 제품 구비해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아까처럼 변형한 상태로 두실 건데 이게 크기가 진짜 큽니다. 트레일러 상태에서도 남성이 양손 잡았을, 야, 잡고도 큰 게 보이죠, 여러분? 제가 손가락이 작은 편이긴 하지만 거의 남성손 네 개 정도? 혹은 그 이상? 그 크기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 구비하시고 내가 집에다 전시할 거다! 그러면은 정말 큰 데다가 <laughs> 전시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거 말고는 단점은 없습니다. 정말 극중 모습 정말 제대로 표현했고 트레일러 모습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뒷면 봐도 문 열리는 거 열리고요. 그리고 이 제품에 조금 놀랬던 기능 중에 하나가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옵티머스 프라임 뿐만이 아니라 다른 트랜스포머 범블비 같은 트랜스포머 가지고 있을 때 이 안쪽으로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조립할 때 이걸 바깥쪽으로 빼놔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범블비가 안쪽에서 나오고 타는 걸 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그 트레일러 모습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하나 기계적인 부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보면 트레일러입니다. 예, 아이들이 갖고 노는 그런 트레일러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뚜껑이 열리고 변형이 되면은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을 위한 무기 트레일러로 변한다는 점. 오, 야, 정말 이거 여러분 구비하실 때는 저는 적극 정말 추천해드린 제품이에요. 내가 옵티머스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있은 상태에서 제트 윙이든 제트든 상관없이 정말 여러분들께서 옵티머스 프라임에게 새로운 옷을 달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진짜 괜찮아요. 영화 트랜스포머 쓰리 무기 트레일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요즘에 날씨가 너무 많이 더운데 여러분 정말로 열사병 같은 거 조심하시고, 그리고 밖에 나가실 때는 꼭 마스크 지참하셔서 안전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현재 준비 중인 게 정말 조금씩이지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제 조만간 좋은 소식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이 모든 일이 잘 처리가 된다라면은 제가 예전에 했던 것처럼 일주일에 삼 영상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인 공지 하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다음번에 어떤 제품을 리뷰를 할지 영상 속에 제가 힌트를 좀 넣어놨습니다. 혹시 어, 어떤 건지 알겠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한 번씩 추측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자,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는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재밌는 리뷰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한 제가 월화수목금 일요일 트위치에서 생방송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소소한 이야기 나눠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우리 여러분 행복한 하루만 보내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